안녕하세요, 째튜브입니다. 여러분은 친구가 많으신가요?
아니, 왜 시작부터 십이야.
아싸? 인싸? 저는 음... 굳이 따지자면 아싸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.
굳이래. 정신승리 보소.
대신 한 번 마음이 맞으면 아주 오래 사귀는 편이죠.
아싸들이 원래 그래.
그래서 이번에 마음에 맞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습니다. 외국인이라 말이 잘 안 통하지만 착한 친구 같아요. 새 친구를 소개해드릴게요. 새 친구의 이름은 두루가입니다. 자, 두루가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친해졌습니다. 별일 없으면 이 친구와 함께 악마들을 잡아볼 생각입니다. 별일 없으면 말이죠. 두루가는 조금 신기한 친구였어요. 가끔 혼자 슬랩스틱 코미디를 하기도 하고 또 가끔은 저를 대신해 죽기도 하는 친구였어요.
왜? 왜 죽어?
그래서 저는 두루가가 저를 엄청 좋아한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그는 일을 하러 온 거였더라고요. 죽고 부활할 때마다 꼬박꼬박 친구비인 골드를 받아갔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두루가는 점점 나태해졌어요. 월급 루팡 마냥 돈은 꼬박꼬박 챙기면서 자기 일은 안 하기 시작했거든요. 경력이 쌓이니 잔머리만 돌아가는지 팀의 체력을 책임져야 하는데 그냥 죽고 퇴근하기 일쑤였어요. 분명 일을 시켰는데 자꾸 일정만 차일피일 미루면서 못 알아듣는 용어로 설명하는 개발자를 만난 느낌이랄까? 두루가가 하는 짓에 점차 화가 난 저는 두루가를 무시하고 업무를 안 맡기기 시작했어요. 그럼 정신을 차릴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더 신나게 재밌게 놀더라고요.
아우, 안 되겠다.
막 안 되겠다. 이 녀석에게 템을 몰아줘서 안 죽게 해야 되겠다.
녀석에게 템을 몰아줘서 안 죽게 해야 돼. 그래서 일을 더 많이 시켜야 돼.
그래서 일을 더 많이 시켜야 되겠다. 어느새 십일 렙부터 함께 온 두루가는 팔십 렙이 되고 템이 업그레이드 될수록 안 죽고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. 통찰, 안다리엘 뚜껑, 검은 하데스 카오스 아머를 낀 두루가는 드디어 헬에 있는 모든 액트 보스들과 맞짱을 떠도 끄떡없는 아주 믿음직한 직원이 되었죠.
감사합니다.
역시 믿음이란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가끔은 부족하다고 생각한 다른 일을 조금만 기다려준다면 흥부의 제비맨키로, 디아블로의 드루가맨키로 보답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음, 그러다 호갱돼. 너무 재촉하지 말고 한 번쯤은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?
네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와이프의 퇴근 시간이 되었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